고장난 줄 알았어요. 아니면은 뭐를 설정을 잘못 눌렀나? 사진을 찍고 나니까 사진이 좀 이상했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예전부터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던 영상인데, 이제 막 카메라를 시작하신 분들, 입문자 입장에서 사진을 찍다 보면은 어려움에 부딪히게 돼요. 갑자기 셔터가 눌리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계속 밝게 찍고 싶은데 어둡게만 찍힌다든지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카메라를 조금만 아시는 분들은 꽤 팁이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바로 앞에 있는 아이폰 있는데 못 쓰는 기능들이 많아요. 그리고 문제가 생겨서 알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해결을 하겠지만, 그거를 해결을 못하면 우리는 인터넷을 검색해보죠. 블루투스 키보드라든지 옛날에 사용하던 mp3라든지 그런 것도 리셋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우리는 인터넷에 검색하곤 합니다. 입문자 입장에서는 정말 속이 탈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도 오고 댓글도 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모아가지고 알고 넘어가면 좋은 것들, 고장 난 건 아니지만 고장 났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몇 있어요. 좀 정리해가지고 오늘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끝에서는 카메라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약간의 에러 사항이 있었을 때, 아, 이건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구나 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고령에서 캠핑을 하고 일어났습니다. 어젯밤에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지금 둘 다 씻지도 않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카메라를 만지면서 고장났다고 생각이 됐을 기능이지만 조금만 카메라에 대해서 더 가까워지면 문제가 아닌 현상들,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사진을 찍다 보면 사진이 찍히긴 찍히는데 초점이 안 잡힐 때가 있어요. 사진을 찍고 나니까 초점이 다 이상하거나 내가 맞추고 싶은 초점에 계속 초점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런 질문을 주신 분이 많으신데, 그럴 때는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카메라 앞에 보면은 여기 손돌방 버튼이 있고 거의 모든 렌즈가 이 앞에 AF, MF라고 적힌 버튼이 있어요. AF는 뭐죠?
Auto focus.
Auto focus고 MF는 뭐죠?
Manual focus.
네. 오토 포커스는 말 그대로 내가 뷰파인더를 보면서 반셔터를 누르면 초점이 잡히는 오토 포커스고, 매뉴얼은 수동이에요.
자동이네요.
영상이나 찍을 때 그런 심도 표현할 때 저는 많이 쓰는데, 렌즈 앞에 보면 앞에 돌리는 링이 있어요. 이거를 돌리면 초점이 바뀝니다. 어떻게 하다가 보통은 AF로 가 있었는데 MF로 이동됐을 때 초점이 안 찍히는 경우가 있어요. 초점이 이상하다 싶으면은 렌즈 앞에 AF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MF로 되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제가 하늘을 찍는다거나 아니면 정말 어두운 밤에 촬영을 할 때는 초점이 좀 안 잡힐 수 있어요. 너무 밝을 때, 특히 역광 사진 찍을 때 초점이 좀 안 잡힐 수 있고요. 너무 어두울 때 초점이 안 잡힐 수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에서는 보조광을 내보내서 초점을 잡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초점이 안 잡힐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사진을 찍는 데는 카메라가 좋기 때문에 거의 초점이 다 잘 잡힐 거예요. 뭔가 내가 초점 잡을 대상이 없는 곳 있죠. 하늘만 찍는다. 하늘에 구름이 있으면 구름에 초점을 잡을 수 있겠죠. 구름도 없고 하늘만 있다. 흰색 도화지에 대고 아무것도 없는데 찍는다. 아니면 텐트가 여기 있는데 이 텐트를 찍는다. 내가 사진을 찍을 때 뭔가 초점의 대상이 있어야 초점이 잡힙니다. 여기서 제가 만약에 카메라를 찍는다면 바로 찍히겠죠. 그죠? 잘 잡히고 잘 찍혀요. 근데 제가 여기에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 판. 잡히네. 여긴 잡히네. 냉장고 벽이라든지 뭔가 잡힐 영역이 있어야 얘도 움직이면서 잡을 수 있으니까 초점이 안 잡혀서 혹시 고장난 게 아닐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AF, MF 모드, 그리고 너무 밝고 너무 어두운 건 아닌지, 찍고자 하는 곳에 뭔가 초점이 잡힐 건덕지가 있는지 그거부터 확인을 하시면은 이 문제는 해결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나는 적당한 사진을 찍고 싶은데 사진이 너무 밝게 나오거나 나는 밝게 찍고 싶은데 사진이 너무 어둡게 나오거나.
그렇죠. 지금 여기 여행 와서 사진을 찍는데 사진이 계속 너무 밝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둡게 찍고 싶어. 그냥 너무 또 어둡게 나와요. 조리개 구멍을 열면 빛을 많이 받으니까 뭐 밝게 나오겠지 해서 조리개도 열어보고 닫아보고 했는데 똑같아요. 그때는 밝기를 조정을 하는 거예요. 조리개랑 ISO나 셔터 속도는 어떻게 보면 빛의 양을 조절한다고 보시면 되고, 내부에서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은 따로 있습니다. 얘는 사람이 아니라 기계잖아요. 그냥 너는 0 밝기에 맞춰서 찍어라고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어둡게 찍고 싶으면 카메라에게 어둡게 찍자라고 버튼을 눌러주면서 찍어야 돼요. 셔터 속도나 조리개로 조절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모든 게 수동 모드라면 빛의 양을 조절하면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 하겠지만 보통은 AV 모드, 조리개 모드나 <coughs> 셔터 우선 모드로 사용을 하시는데 거기서 셔터를 조금 더 밝게 한다 그래도 ISO가 더 줄어들면서 뭐 조리개가 조금 더 밝아지고 어두워지면서 밝기에는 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지금 제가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조리개 우선 모드로 셔터 속도는 90분의 1초가 나오고 조리개는 5.6, ISO는 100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촬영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죠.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밝게 찍고 싶을 때는 뭐 조리개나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은 0이라고 가 있죠.
네.
밝기를 조절하는 건데 화면에 보면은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카메라마다 다 달라요. 누르면은 여기 칸이 활성화가 되죠. 이렇게 활성화되는 거 보이죠?
네.
활성화가 되면은 여기서 휠을 돌려서 이렇게 밝게 해주는 거예요. 지금 1까지 갔더니 다시 찍어 볼게요. 아까보다 밝아졌죠? 야, 너무 밝다. 나는 좀 어둡게 찍고 싶다. 그럼 이걸 누르고 다시 이렇게 마이너스 1까지 가서 촬영을 하면은 아까보다 어둡게 나오는 거예요. 카메라 내에서 밝기를 조절하는 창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 저는 항상 조금 어둡게 찍어요. 후보정을 하면서 밝게 찍힌 것보다는 조금 어둡게 찍힌 게 후보정에서 그거를 살리기가 좀 더 쉬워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M모드로 설정을 해가지고 촬영을 하는데 이 정도 설정이 밝게 나올지 어둡게 나올지 잘 감이 안 오시잖아요. M모드에서도 초점을 살짝 잡고 나면은 지금 여기 밝기가 있는 곳에 지금 플러스 2로가 있죠?
네.
야, 너무 밝구나. 그럼 셔터 속도를 좀 더 어둡게 해야 되겠다. 그럼 조금씩 내려오는 거 보이죠?
네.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돼요. M모드에서도 촬영을 할 때 나는 조리개 무조건 8로 해야 돼. 그리고 ISO는 무조건 100으로 해야 돼. 너무 어둡게 나오네 하면은 셔터 속도를 이렇게 움직이면 밝기 창도 지금 따라서 움직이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적정 노출이구나 하고 이렇게 찍으시면 적정 밝기를 찾으셔가지고 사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M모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오히려 M모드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밝기가 적정인가 카메라에서 보면서 찍는 거예요. 찍고 나서 어둡네, 그때서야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밝기 창만 잘 이용을 한다면 내가 원하는 밝기의 사진 설정을 잡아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조금 공부를 해두시면 나중에 실패하는 사진을 얻을 확률이 줄어들 거예요. 사진 찍으면 카메라 안에서 백업하고 다 삭제하는가요?
네, 저는 하는 편입니다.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사진을 막 300장, 400장 찍고 나면은 이거 잘 나왔다 하는 사진 한 장, 한두 장 말고는 백업을 하거나 보정을 하고 삭제를 해요. 그대로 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점점 사진이 차겠죠. 모바일이나 인터넷에 업로드형인데 너무 고화질로 찍힌다. 그 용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카메라 탭에 가면은 이렇게 화질이라고 있어요.
요게 RAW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1526이라고 적혀져 있죠. 메모리 카드에서 찍을 수 있는 용량입니다. RAW랑 JPG랑 같이 찍으니 1246이 나오죠. 나는 RAW는 사용하지 않고 JPG를 사용을 하는데 지금 이거는 6795장을 찍을 수 있어요. 근데 해상도는 가로 세로 6000, 4000이에요. 엄청나게 큰 해상도거든요. 4K 화질도 3800에 2000이니까 6000, 4000이면 굉장히 큰 화질이에요. 오른쪽에 가면은 조금 더 <coughs> 작은 해상도의 작은 용량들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겠죠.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갑자기 9999장을 찍을 수 있어요. 이건 거의 4K와 비슷한 해상도죠. 3800이니까 4K가 계속 찍어도 9999장이 될 거예요. 카메라에서는 만장, 2만 장까지 표시가 안 되고 9999장까지만 표시가 됩니다. 아직도 9999장이죠.
그렇네요.
네, 카메라 메모리에서 사진을 최대한 많이 찍고 싶다, 용량을 좀 아끼고 싶은데 고화질이라기보다는 고해상도의 사진이 필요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화질로 들어가서 해상도나 화질을 조금 만져주시면은 카메라 안에서 많은 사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보정을 하나요?
저는 안 합니다.
뭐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나도 보정을 좀 해보고 싶다, 하면 좋겠다.
생각은 해봤는데 귀찮고 잘 모르고, 또 사진을 제가 찍잖아요. 그럼 한 장만 찍는 게 아니잖아요. 10장, 20장, 뭐 100장까지도 찍으면은 그걸 하나하나 다 하려니 귀찮죠.
그렇지. 보정한 사진이 사실 예쁘긴 합니다. 원본도 예쁜 사진 예쁘겠지만 보정을 하면 내가 조금 더 원하는 분위기로 연출을 하기 쉽기 때문에 보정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몰라서 못하는 거죠. 뭘 만져야 될지 모르겠고 보정을 하더라도 잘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제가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원본 사진을 찍지만 사진 보정을 한 듯한 사진을 담는 picture style이 있습니다. 지금 위에 뜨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은 그 picture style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구독을 안 하시면 위에 창이 안 뜨는 것 같더라고요. 창이 안 뜨시는 분들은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이고, 창이 뜨시는 분들은 <laughs> 구독자 분들이신데, 이렇게 첫 번째 방법으로는 picture style을 이용을 해서 사진을 찍는 겁니다. 그러면은 원본으로 찍어도 그 색감이 묻어났기 때문에 대신에 JPG로 찍어 주셔야 돼요. 보정을 하지 않아도 그런 느낌을 찾을 수가 있고, picture style은 캐논에서 제공하는 picture style 말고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정말 다양한 picture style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내가 조금 마음에 드는 picture style을 골라 가지고 카메라에 넣으면 됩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영상에 넣는 방법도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포토샵에서 LUT을 적용하는 겁니다. 포토샵이 깔려있긴 깔려있다. LUT을 적용하려면 LUT이 필요하죠. 그래서 검색을 해봅니다. 포토샵 preset, 라이트룸 preset 이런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포토샵 preset, 나눔 이벤트 등등 이렇게 공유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떤 거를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유튜브나 네이버나 preset, LUT, 라이트룸 preset 등등을 검색하셔가지고 내가 마음에 드는 LUT을 다운받아 줍니다. 저는 여기에 우티쇼트 LUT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거를 포토샵에 넣어줘야 되겠죠. 혹시나 포토샵을 실행 중이라면 꺼주시고요. 컴퓨터, 프로그램 파일, 그리고 어도비, 포토샵. 포토샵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preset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은 3D LUTs라고 있죠. 이 부분에 들어가면 제가 예전에 무료로 받았던 거나 유료로 구매했던 것들이 있어요. 여기에 내가 다운로드 받은 LUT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권한 계속 해서 넣어주고 포토샵에 들어가요. 포토샵에 들어왔으면 제가 보정을 하지 않은 사진에 LUT을 한번 씌워 볼 거예요. 우선은 제가 타임랩스로 쓴 적이 있는데 보정본, 나머지는 다 보정을 한 것들이라서 이거는 타임랩스 소스로 쓴 겁니다. JPG 파일이고 똑같은 사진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이렇게 열었어요. 오른쪽 칸에 보면은 조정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조정에 들어가시면 9개의 칸이 있는 아이콘이 나옵니다. 색상 검색에 들어가셔가지고 아까 3D LUTs에 넣었잖아요. 이걸 누르셔가지고 찾으면 여기 우티쇼트 LUT이라고 있죠. 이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만든 LUT이 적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LUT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적용만 한다면 보정을 하지 않고도 보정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하나 더 넣어 볼게요. 이거는 저번에 친구들이 부산에 놀러 왔을 때 찍은 사진인데 이거는 제가 보정을 하기는 했습니다. 여기에도 한번 넣어 볼게요. 조정 마찬가지 여기로 들어가 가지고 우티쇼트 LUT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조금 약간의 시네마틱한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 있네요. 머리가 산발이 돼가지고 친구는 낮에도 술을 먹습니다. 이렇게 전후를 비교해보면 포토샵을 하지 않고 단 클릭 몇 번 만에 포토샵을 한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검색 잘 하셔가지고 유튜브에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LUT, 포토샵 LUT, 라이트룸 LUT, preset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무료로 좋은 preset을 공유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잘 보고 오셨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초보자 입장에서 좀 어려워하는 게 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다가 직접 겪은 일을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거는 바로 플리커 현상입니다. 고장난 줄 알았어요. 아니면은 뭐를 설정을 잘못 눌렀나? 사진을 찍고 나니까 사진이 좀 이상했어요. 그게 조명 쪽에 사진이
뭐 하여튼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예.
이게 플리커 현상이라는 건데, 사진을 찍고 나면은 그 사진에 뭔가 검은 줄 같은 게 남아 있을 수 있어요.
네.
아니 볼 때는 없는데, 다른 사진에는 없는데, 아니 특정 공간이나 가면 항상 그런 게 생겨버리네. 이런 경우가 있어요. 플리커는 지금 우리나라 형광등이 60Hz로 깜빡이고 있죠. 1초에 60번 깜빡이면서 계속 불이 켜지는 건데, 셔터 속도랑 그 깜빡임이랑 일치가 되지 않아서 되는 거예요. 조금 오래된 불빛이거나 LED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럼 싸구려 LED를 쓰고 나면은 영상을 찍을 때, 그리고 사진을 찍고 나면 영상에 뭐 검은 이렇게 줄 같은 게 생겨요.
검은 줄.
얇게 생길 수도 있고 두껍게 뭐 두세 개 생길 수도 있고 그래요. 그거는 플리커 현상이라는 건데 따로 영상을 찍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리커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조리개는 2.8로 설정했고요. ISO는 오토고요. 셔터 속도는 50분의 1초예요. 켜놓은 조명들 있죠? 이 조명들은 셔터 속도가 50분의 1 때 플리커 현상이 생기지 않고 그 이상으로 가게 되면 항상 플리커가 생겨요. 제가 60분의 1초로 바꿔볼게요. 지금 60분의 1초로 바꿨어요. 살짝 보이죠? 자세히 보면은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올려볼게요. 지금 200분의 1초예요. 그랬더니 플리커가 더 짜갈짜갈한 걸 알 수 있습니다. 50분의 1초로 맞춰볼게요. 자, 이렇게 50분의 1초로 했더니 생기지가 않죠. 그래서 집에서 저는 조명을 켜놓고 촬영을 할 때는 항상 50분의 1초로 촬영한다 보시면 되고요. 조명을 꺼보겠습니다. 자, 조명을 다 껐고요. 50분의 1초고요. 이번에는 이 조명을 이용을 해볼 겁니다. 조명이고, 쏟았다, 씨. 50분의 1초에 지금 플리커가 전혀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60분의 1초로 했어요. 60분의 1초로 해도 플리커가 보이지 않습니다. 125분의 1초예요. 플리커가 생기지 않습니다. 1300분의 1초예요. 이렇게도 되는구나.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플리커가 거의 생기지 않죠. 그래서 플리커가 생길 때는 주변의 조명부터 한번 보셔야 돼요. 대낮에 촬영을 할 때는 플리커를 만날 일이 없겠지만 실내나 조명이 있는 곳에서 플리커가 잘 생길 거예요. 그래서 플리커가 생긴다면 셔터 속도를 50분의 1초 혹은 60분의 1초로 변경을 해보고 또는 120분의 1초로 변경을 해보다 보면은 플리커 현상을 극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Stay out late and I hardly drink 'cause I'm supposed to. No more cool filter kings 'cause I'm supposed to.
I put my money in the IRA 'cause I'm supposed to.
카메라를 입문했을 때 초보자분들이 조금 당혹스러웠던 순간들, 혹시 고장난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 순간들을 조금 모아가지고 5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현상이 있을 때 극복을 할 수 있겠죠. 플리커 현상이 왔을 때는 셔터 속도를 조절하고, 너무 밝다 싶을 때는 밝기를 조절하고, 용량도 마찬가지.
조절하고. 그렇죠.
보정을 하고 싶다면 픽처 스타일을 다운받아서 한다던가 어느 정도 해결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 그리고 카메라를 만지면서 사진을 찍어오면서 항상 풀리지 않았던 문제들이 있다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것들을 조금씩 취합을 해가지고 다음에 제가 몰랐던 부분이면 제가 직접 공부를 하고 해가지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알고 있는 부분이면은 또 영상을 제작을 한다거나 간단한 것들은 댓글로 답장을 드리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밤에 촬영을 했어야 됐어, 그지? 그래서 이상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주말, 주말은 우리만 주말이지?
응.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밤에 덥지 않게 시원하게 잘 주무셔가지고 내일도 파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My ears in between my toes and always keep up with the goddamn Jones. This whole thing was a lousy bet. There's holes all in my safety net, and it's a goddamn lie when I say I'm doing fine. Didn't think this was what I was supposed to get by doing everything I was supposed to.
스르르 하면은 툭 하고 살이 탁 <laughs> 나오잖아. 삼계탕 맛있는데.
삼계탕 말고 햄버거 먹자.